안녕하세요. 2021년 11월 23일 화요일 아침 7시 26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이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찾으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대응할 종목이 LG 디스플레이입니다. 어제 종가 매매로 우리가 대응했고요. LG 디스플레이는 OLED 관련주입니다. 어제 시초가 핫이슈 그리고 또 종가 매매까지 계속해서 대응했는데요. 그냥 보합권으로 끝났습니다. 그저께 종가하고 같이 22,600원인데 지금 현재 여기 저항대가 4층입니다. 22,900원이 저항대인데요. 22,900원에서 지금 현재 300원을 뚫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300원을 뚫었을 때 더 크게 갈 수 있는데요. 아침에 이 LG 디스플레이와 관련해 가지고 좋지 않은 뉴스가 떴습니다. 중국 BOE Flexible OLED 생산 능력이 14만 장 월 확보하는 이러한 그 뉴스가 떴는데요. LG 디스플레이 입지에 조금 흔들릴 만한 이러한 양입니다. OLED 세계 1위가 삼성 디스플레이인데요. 이 삼성 디스플레이하고 생산량이 비슷하고요. 이 LG 디스플레이가 월 4만 장이니까 이 10만 장 정도 더 많이 만드는 OLED 관련 BOE, 애플의 OLED 공급망에 중국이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애플 전용 생산 라인을 조성하고 있고요. LG 디스플레이가 피해를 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LG 디스플레이에는 조금 안 좋은 뉴스가 이렇게 떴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애플 공급망 내에 확고한 지위를 유지하는 거에 반면 이 LG 디스플레이는 조금 흔들릴 수 있는 이러한 그 입장이 다른 상황입니다. 이런 뉴스가 아침 새벽에 좀 떴는데요. 이 3층 저항대가 관건인 것 같고, 오늘은 그 반도체와 관련해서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원익 IPS라든가 제주반도체를 관심 있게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삼성 미국 백악관을 찾은 이재용, 이 19일 백악관을 방문해 가지고요. 이 관계자들을 많이 만났는데 파운드리 공장을 갖다가 지금 투자하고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과 관련해 가지고 문제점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20조에 달하는 파운드리 신공장 이러면은 이 이재용 부회장의 입국을 이 전후로 해가지고 이번 주에 발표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무튼 그 이재용 부회장이 지난 14일 날 출국해가지고 캐나다를 거쳐가지고 미국으로 이동을 했는데요. 19일 날 워싱턴 DC 백악관에서 이와 같은 얘기들이 나눠졌는데, 어떤 인물을 만났는지, 또 미국 측의 삼성의 반도체 위탁 생산인 파운드리 공장 2공장 투자와 관련해 가지고 또 5세대 5G와 관련해서도 얘기가 나왔습니다. 아무튼 20조 투자가 이루어지는 최종 부지, 텍사스에 지금 오스틴에 1공장이 있는데요. 2공장 테일러시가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텍사스의 테일러시, 오스틴의 1공장이 있는 차로 한 40분 거리에 있다 그러는데요. 아무튼 이 삼성전자 반도체 위탁 제2공장 최종 발표가 앞으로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반도체와 관련해 가지고요. 오늘도 마이크론이 살짝 상승을 했고, 그런데 필라델피아 반도체는 이 지수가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 아무튼 조만간 미국에 건설하는 이 신규 파운드리 공장이 들어설 지역 테일러시가 상당히 그 유력한데요. 오스틴에 지금 보유하고 있는 1공장, 이 옆에 차로 40분 거리에 있는 이러한 그 공장을 또 투자하겠다는 발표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이런 얘기들 때문에 이 원익 IPS, 제주반도체 금주의 이슈로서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뉴욕 증시가 장 초반에는 어제 저녁에 좋았는데요. 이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연준 의장에 지금 유임을 하게 됐고 4년 임기에 이 의장이 유임이 됐습니다. 그런데 장 마칠 때쯤 돼가지고요, 국채금리가 상승을 하면서 1.628%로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국채 미국 10년물 국채금리가 이렇게 오르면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밀려가지고 이렇게 하락을 했습니다. 혼조세를 보이는 이러한 그 뉴욕 증시고요. 우리 시장도 어제 3013선까지 올랐던 이 포인트까지 코스피가 올랐었는데요. 3000선 심리적 이 지지선을 뚫고 올라왔는데 오늘 이 흐름이 그렇게 크지 않으면 또 깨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에 3050포인트까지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여지는 있는데요. 뉴욕 증시가 이 기준금리 10년물 국채금리 상승하면서 1.628%까지 올랐다라는 얘기, 이 말씀을 좀 드리면서 이런 그 혼조세 마감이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것 같고요. 어제도 이 코스피는 괜찮았는데 기술주 중심의 코스닥 흐름 조금 더 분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코스닥이 상당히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을 것 같은데요. 오늘도 좀 하락의 이런 기조가 있을 것 같습니다. BTS가 또 후보, 그래미상 후보로서 또 올라갔는데요. 버터가 그래미 4대 본상 중 하나인 올해 레코드에 이렇게 또 그 유력한 후보로가 되어 있기 때문에 BTS 관련주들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한국 조선해양하고 대우조선해양하고 기업 결합을 합니다. EU에서 또 이렇게 그 기업 결합에 관련된 심사가 재개되었는데요. 한국에 있는 뭐 삼성중공업이라든가 이렇게 경쟁하는 업체들, 그리고 일본, EU가 지금 심사 결과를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라든가 중국, 카자흐스탄은 그 조건 없는 승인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큰 이러한 그 조선 회사가 생길 걸로 보이기 때문에 조금 경쟁사들은 이 기업 결합 심사에 대해서 부결을 놓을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치와 관련해 가지고는요, 이재명과 윤석열, 오늘 윤석열은 경선에서 경쟁했던 후보들하고 오전 한 10시 오찬, 그러니까 점심 12시에 여의도 식당에서 오찬을 할 건데요. 안상수 전 인천시장, 최재형 전 감사원장, 그리고 하태경, 박진 의원, 원희룡 제주지사, 박창주 전 육군대장, 그리고 장기표, 이렇게 그 경선했던 12명 중에 이 2명을 제외한 아마 홍준표와 유승민 의원은 안 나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10명과 오찬을 해가지고 원팀 오찬을 할 예정이고요. 이재명의 민주당사에서는 디지털 대전환 공약이 있습니다. 디지털과 관련된 이러한 업종들이 조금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제가 새벽에 일이 있어서 나와 보니까요, 찬바람에 체감기온이 뭐 영하 한 10도 정도 되는 것 같이 엄청 추웠습니다. 전국이 지금 흐린 가운데 있는데요. 눈비 소식이 있고 또 이제 본격적인 겨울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건강에 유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두산중공업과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연일 이렇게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4일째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데요. 한수원이 원전 수주 경쟁력을 위해서 팀코리아 수주 전략회의를 어제 했습니다. 지금 폴란드하고 체코 원전 수주를 위해 가지고 이렇게 그 좀 회의를 하면서 한국전력기술이나 또 이런 두산중공업 그리고 대우건설하고 같이 팀코리아를 얘기하면서요. 이 수주를 위해서 체코, 폴란드 수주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활동 계획 같은 거를 얘기했는데요. 아무튼 수주 경쟁력을 높여가지고 한수원이 폴란드, 체코에 원전 수주를 해온다. 그러면 원전 관련주들 큰 상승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그 신규 원전과 관련해 가지고 폴란드 그리고 체코 우리가 굉장히 이렇게 그 기대를 걸고 있는 원전 수주 중에 하나다 이렇게 보시고요. 더 큰 상승을 위해서 도약을 위해 가지고 좀 움츠리는 단계에 있지 않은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 자율주행과 관련한 그 관련주들 IA라든가 자율주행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보고 있는 종목들 상승을 이렇게 이틀째, 연 이틀째 하고 있는데요. 애플이 4년 내에 개발한다. 완전 자율주행, 그러니까 핸들 없는 자율주행차를 이렇게 또 개발한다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LG, 전체적으로는 LG에 관련해 가지고요. LG가 이 애플 신사업인 바로 이러한 그 애플카 사업에도 갈 수 있고요. 그래서 LG 디스플레이도 그렇고요. 또 LG 이노텍도 VR이라든가 메타버스와 관련해 가지고 이런 그 부품들이 같이 움직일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지금 LG 디스플레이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중국의 BOE의 14만 장의 이러한 그 생산 능력, LG 디스플레이가 4만 장인데 10만 장을 더 많이 물량 공세를 한다는 것들은 약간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LG 디스플레이는 유기 발광 다이오드 OLED를 포함해 가지고요. VR 기기에 탑재하는 이러한 그 여러 가지 기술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복합 기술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뉴스테마 호재, 오늘도 그동안 지난주에 메타버스와 또 NFT 관련 이러한 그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이러한 테마가 살짝 금주 어제 들어오면서 조금 그 관심권에서 떨어져 나갔는데요. 반도체 관련해 가지고 오늘도 마이크론은 1% 정도의 상승을 했습니다. 국내 메모리 업종 투심이 개선될 가능성이 있고요. 또 삼성전자가 이번 주에 제2공장, 이 텍사스의 제2공장 20조에 달하는 이런 투자 발표가 또 기대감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어서 이런 그 원익 IPS 그리고 제주반도체와 같은 소부장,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의 움직임이 예상됩니다. 삼성전자라든가 SK하이닉스도 이러한 움직임 때문에 상승을 하고 있고요. 또 5G 관련해 가지고도 버라이즌 경영진과 만나서 협력을 논의했다는 이런 얘기들은 5G 관련주도 살짝 반등을 했는데요. 그 힘이 큰 어떠한 발표가 없기 때문에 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S 관련주 또 마그나 이런 관련주들 움직임이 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음압병상 관련해서 GH 신소재가 코로나 확진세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오늘도 3,000명 전후에 확진자가 나올 걸로 보이기 때문에 음압병상 중증 환자 늘어나면서 병실 부족 이슈가 부각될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수급이 해소되고 있고요. 현대차, 기아차가 판매가 확대되고 있기 때문에 현대차와 같은 이러한 관련주들, 자동차 관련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있고요. 이재명의 디지털 대전환과 관련해 가지고 또 이재명이 윤석열을 지지율 격차를 좁혔다, 이런, 물론 지금 윤석열이 더 높습니다. 근데 갤럽 같은 경우에 뭐 10% 정도 차이 나고요. 중소 이러한 그 지지율과 관련해 가지고 여론조사 기관에 중소 여론조사 기관은 이재명과 윤석열의 격차가 좁아졌다는 이런 발표 때문에 이재명이 약간 부각이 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원팀을 지금 표방하면서 윤석열 오늘 오찬 회담이 있습니다. 12명의 이 대선 경선 후보 중에 홍준표와 유승민이를 제외하고 10명이 모여서 오늘 오찬하면서 원팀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홍준표와 유승민은 거취에 관련해 가지고 오늘 원팀 이러한 오찬을 통해 가지고 곤란한 어떠한 지금 모습을 좀 보일 것 같은데요. 홍준표와 유승민이 과연 오찬에 참석을 한다든가 어떤 반응을 나타내는 것에 따라서 국민의힘의 이러한 또 지도력 그리고 선대위의 자금 같은 것들이 오늘 어떻게 또 마무리될지 지켜봐야 될 사안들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러한 뉴스 테마 호재, 오늘 아침에 반도체와 관련해서 이재용 부회장이 미국에서의 어떤 그 발표 기대감, 원익 IPS, 제주반도체, 그리고 램테크놀러지 같은 경우에는 고순도 불화수소 생산법 개발 완료 소식 때문에 상한가를 치고 가는데요. 조금 지켜봐야 될 상황이고, 지금 우리가 종가매매 종목으로 LG 디스플레이를 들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성공투자 기원드리고요. 조금 이따 8시 47분에 저하고 카톡으로 이렇게 톡하시면서 오늘도 성공투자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